안녕하세요. 르미 르미 르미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조금 색다른 분야의 종목을 좀 보려고 하고요. 그 분야는 음, 무엇일까요? 바이오 쪽에 한번 보려고 하고요. 바이오는 잘 안 보는데 약간 제조업 같은 바이오가 있어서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바이오를 몇 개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좋게 보고 있던 게 휴마시스, 휴마시스였는데 휴마시스가 갑자기 실적이 많이 꺾였더라고요. 음, 보면은 갑자기 확 꺾였어요, 지금. 이거 왜 이러노? 갑자기 확 꺾였던데 이게 실적 때, 실적이 그 코로나 때문에 그렇다고는 하는데 지금 보면은 코로나가 왔다 갔다 할 때도 이게 실적이 줄어든 적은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줄어들어서 이게 나오는 얘기가 코로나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조금 불안정한 것 같아서 휴마시스는 좀 봤었습니다. 보기도 공부도 좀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안 되겠다. 근데 얘네들은 뭐 진단 관련해 가지고는 코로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좋은 회사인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보려고 하는 회사는 큐렉소입니다. 큐렉소. 큐렉소. 큐렉소라는 회사입니다. 이거는 로봇 만드는 회사고요. 이게 로봇이라는 게 의료용 로봇입니다. 의료용 로봇. 의료용 로봇인데 이게 음, 의료용 로봇인데 얘네들은 이게 천구백구십이 년에 설립됐어요. 천구백구십이 년에 설립됐는데 뭐 처음에는 뭐 엔터 쪽 하다가 지금의 이제 바이오 회사로 지금 바뀐 거고요. 사업은 의료 로봇, 뭐 임플란트, 무역 사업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요게 주죠. 의료 로봇. 의료 로봇이 주인데 <clears throat> 거의 의료, 의료 로봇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뭐 큐비스, 조인트, 이게 로봇 이름이에요. 수술하는 로봇 이름. 큐비스, 스파인, 그 다음에 뭐 재활치료 도와주는 로봇 모닝워크 이렇게 있고요. 음, 의료 로봇이 지금 자료를 찾아보니까 음, 의료기 시장에서는 지금 가장 성장률이 높습니다. 높은 분야고, 지금 각종 뭐 산업 분야에서 로봇이 많이 쓰이니까 의료용도 되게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의료용 로봇 산업 보면 이천십육 년에 사십이억 달러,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삼십억 달러, 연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 세계 의료로봇 시장이 이렇게 지금 가고 있다는 거고요. <clears throat> 뭐 여기에 뭐 사십이억 달러 중에는 이제 뭐 조금 분야를 세부적으로 나누, 나누면 장비가 뭐 십팔억 달러, 뭐 로봇 그거 소모품 십팔억 달러, 뭐 이 로봇을 유지 관리 보수하는데 뭐 육억 달러, 달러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이 사십이억 달러 중에. 근데 이 중에서 어차피 유지관리 보, 유지관리 보수 소모품은 당연히 장비를 쓰면 계속 장비 소모품이 들어가고 하니까 장비 유지보수는 상대적으로 좀 삼분의 일 정도, 원래 뭐 소프트웨어도 그렇고 유지보수를 하면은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하는데 조금 더 의료용 로봇은 유지보수 관리 비용이 더 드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뭐 나중에 잘 기억해 놨다가 생각해 볼 부분인 것 같고요. 특히 얘네들은 척추 쪽입니다. 척추 쪽. 척추 수술 로봇이 시장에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허리 아픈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되게 시장이 좋아지지 않을까. 얘네들도 지금 시작인 상태지만은 뭐 이십칠억 이천만 달러 정도 한다고 하니까요, 올해 로봇 시장이. 그래서 이 주요 수술 로봇 기업이 큰 데가 뭐, 뭐 이제 뭐 다빈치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게 뭐 로봇 시장 육십사 퍼센트 점유하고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뭐 에큐러신가, 요 회사는 뭐 구 점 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점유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큐렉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점유율이 작아서 점유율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사업 초기 시작 상태인데 점유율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점유율을 더 많이 가질 수 있는, 가질 수도 있겠지만 또 상대적으로는 점유율이 많기 때문에 또 얘네들이 점유율을 차지해 가기는 또 어려울 수도 있고 해석하기 나름이긴 한데 저는 지금 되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설명하는 걸 더 들으시면 또 생각이 달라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이게 의료 로봇이 올해 상반기 이십삼 대 판매했어요. 이게 한 대의 가격이 좀 큽니다. 올해, 올해라고 하지 말고 이천이십이 년도로 해야 되겠다. 상반기에 이십삼 대 판매했고요. 이 분기만 열 대를 판매했습니다. 이게 벌써 이천이십일 년도에 판매의 칠십칠 퍼센트 정도 되니까 지금 얘네들도 한 몇 년 전부터 갑자기 쑥쑥 커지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예, 뭐 의료 얘네들, 음, 큐렉소 매출 분석상 하반기가 원래 매출이 더 큽니다. 항상. 그래서 올해 한 지금 보면은 거의 뭐 한 두 배 가까이 매출이 늘지 않을까, 좋게 보면은 그렇게 생각도 들고요. 어쨌든 지금 되게 분위기가 좋습니다. 하반기 매출 인식이 크고, 그리고 보행 재활 로봇, 아까 얘기했던 거 재활 로봇이 있죠. 그거 도와주는 거 모닝워크라고, 이렇게 뭐 하반 척추에 다쳐가지고 잘 못 걸을 때 이 모닝워크를 사용해서 재활을 도와주는 건데, 이게 보험이 적용됩니다. 원래 이, 사분기부터 이, 사분기부터일 거예요. 아마 이월부터인가 이, 사분기로 알고 있는데, 얘가 그래서 판매량이 오십 퍼센트 이상 급증을 했습니다. 급증. 근데 이게 보험이 적용되면 이제 앞으로 점점점 돼지겠죠. 원래는 보험 안 하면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보험을 하게 되면 이 모닝워크를 이용해서 재활하는데 돈 받는데 엄청 싸게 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미국에 진출하기 위해서 지금 미국 상지 재활 로봇입니다. 상지가 상체를 얘기하는 거고요. 기업 하모닉 바이오, 바이오닉스의 사업 협력하려고 뭐 삼백만 달러 투자 계약을 했다고 하는데, 이게 전부 다 미국 진출을 다 같이 감안해서 계약을 한 거고요. 이게 아무래도 얘네들은 상지 뭐, 뭐 지금 보면은 몸의 위쪽 상, 이게 뭐라 해야 되노? 하, 아, 상체. 아, 대가리가 돌이네. 상체 쪽이라서 척추 쪽 하는 얘네들하고 시너지를 좀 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하는 척추 하는 큐렉소하고. 그래서 지금 얘네들하고 협력을 하기로 했고, 미국에 지금 진출하려고 지금 계약을 한 것 같습니다. 원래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원래 유월에 엘엔씨, 이거 상장돼 있는 회사고요. 바이오가 사백오억을 투자했습니다. 투자. 유상증자 받았죠. 삼자 배정. 자 배정 유상증자를 받았습니다. 이게 얘네들이 이 대 주주가 됩니다. 이 대 주주인데 지금 얘네들이 좀 웃긴 게 일 대 주주가 되게 특이해요. 일 대 주주가. 일 대 주주가 누구냐면 에이치와이, 아니다. 에이치와이입니다. 에이치와이. 에이치와이가 이게 뭔지 에이치와이라고 되어 있길래 이게 대체 뭔 회사인지 그거 엄청 궁금했는데 한국 야쿠르트입니다. 이 한국 야쿠르트는 팔도 밑에 있는 회사죠. 우리가 말하는 야쿠르트하고 비빔면 이런 거. 비빔면, 아, 이 팔도 비빔면 먹고 싶네. 어쨌든 비빔면 <laughs> 대표적인 음식인데 <coughs> 어쨌든 팔도에서 대규모로 지금 투자해서 <clears throat> 대주주 일 위입니다. 지금 특이하죠. 근데 팔도에서 지금 되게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게 보여요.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래서 저도 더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비율이 지분이 삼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제가 자료들을 좀 보면서 또 설명을 하겠지만 어쨌든 엄청나게 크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보니까 아까 얘기했다시피 바이오 하, 하, 하모닉스가 하모닉스 이게 상체, 상지, 상지가 상체고 큐렉소하는 척추, 이거는 하지라고 볼 수가 있다네요. 그래서 얘네들이 뭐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미국 진창, 미국 진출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동안 판매한 것들 보면은 이천이십 년에 인도 최대 인공 관절, 관절 그리고 임플란트 기업 메릴 헬스케어의 최대 십 년 공급 계약을 하기로 했고요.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까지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아까 얘기했던 이월에 이월이 있네요. 이, 사분기가 모닝워크 건강보험 적용, 이게 큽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되게 큰 것 같아요. 일, 사분기 세대 공급했다는데 이게 작년 한 해 판매량이랍니다. 그러면 내년, 내후년 가면 계속 더 많아질 거예요. 지금 제가 의사들, 의사들이 이제 뭐 의대 나와가지고 이제 뭐 인턴을 끝나고 뭐, 뭐 무슨 과를 갈지, 뭐 피부과를 갈지 안과를 갈지 비뇨기과를 갈지 정할 때 지금 선호도 일 위가 재활의학과입니다. 점점 국민이 늙고 있죠. 이 늙고 있고 스마트폰이나 각종 이런 아이티 기기 때문에 관절이 안 좋답니다. 그래서 재활의학과가 뜨고 있고, 지금 예전부터 뜨고 있고, 제가 아는 부분 분 중에 지인의 남편이 재활의학과 의사인데 이게 지금 인기도가 일 위래요. 뭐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재활의학과가 되게 지금 의사들이 선호도가 높다, 돈이 많이 된다, 일은 덜 힘들고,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재활의학과 쪽에 지금 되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큐렉소를 더 좋게 보고 있는 거고요. 이게 이천십구 년 네 대, 이천이십 년 열여덟 대, 이십일 년 삼십 대, 이천이십이 년은 육십 대 판매 목표입니다. 육십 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출이 육백억, 대당 거의 십억으로, 십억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엄청 비싸죠.
근데 뭐 치료하고 재활의학 할 때 만약에 뭐 의료보험 적용돼서 모닝워크를 이제 도움을 받는다고 하면은 엄청 또 도입 많이 될 거고, 기사들 보면 서울대에도 도입한 것들이 꽤 있어. 서울대에도 도입을 했다는 기사가 많, 많이 있어요. 각종, 각종 대학교 병원, 대학병원에. 대학병원이 우리나라 쪽에서는 뭐 대-, 각종 대학, 각 대학병원이 최고 의료기관이라서 더구나 서울대병원까지 들어갔다고 하니까 기술력은 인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뭐 올 구월이랍니다. 지금 뭐 큐비스 스파인 이 점 영 다음 세대가 나, 나온 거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온 거고, 지금 이런저런 테스트를 하고 있는가 보고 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엉덩이, 궁둥이, 궁둥이 인공관절 수술하는 장비도 나올 거고요. 엉덩이, 하, 엉덩이 지금 요새 우리 애들이 엉덩이 얘기만 하면 그렇게 많이 웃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고, 엘엔씨바이오가 얘기를 좀 해보면은 인체 조직 및, 음, 골이식재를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회사. 그러니까 인체 조직하고 이제 뭐 뼈 같은 걸 이식하는 거를 제조하는 회사인데, 이게 당연히 외과 수술 부문에서 접점이 만들어지겠죠. 수술하는 로봇과 거기에 이식하는 재료를 하는 회사. 그래서 엘엔씨바이오가 지금 뭐 삼자 배정 방식으로 지분을 많이 사들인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만든 장, 이거 있죠. 이게 무릎연골 관절염 치료제 메가카티라는 거, 메가카티랍니다. 메가카티. 이거는 설명하면은 인체 조직 기반이랍니다. 인체 조직 기반 무릎 연골 관절염 치료제 치료제인데, 이게 인체 조직 개발 치료제 중으로, 중에는 제로는 국내 최초랍니다. 국내 처음 최초 상업화 한다고 있고, 하반기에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
근데 인체 조직 기반으로 해서 이제 뭐 그 이런 골이식재하고 이런 걸 제조하고 연골 관절염 관련해서 치료제도 하고 이런 걸 하는 회사고요. 지금 상장이 돼 있죠. 상장이 돼 있는 걸로 봤고요. 그래서 얘네들도 지금 연골이랑 이제 수술하는 부분 그 정도에 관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큐렉소하고 시너지를 내려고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메가카티의 이제 뭐 관절 치료제와 이제 큐렉소 수술 이걸로 시너지를 내려고 하는 걸로 보이고요. 엘엔씨 바이오, 바이오 관절 치료제와 관절이나 척추 수술하는 큐렉소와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보로 보이고, 엘엔씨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중국의 법인을 만들었습니다. 만들었고 얘네도 중국 진출 하려고 하고 있고, 당연히 큐렉소도 혜택을 보고 중국 진출을 하려고 하겠죠. 근데 조금 안 좋은 부분도 하나가 있는 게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큐렉소가 미국의 티에스아이라는 자회사가 있어요. 티에스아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게 적자가 좀 나가고 있어 가지고 있어서 큐렉소의 실적을 조금 까먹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걸 봐야 되겠지만 재무제표를 어쨌든 이런 상황에 있고, 지금은 좀 적자가 줄어들어서 큐렉소가 흑자가 나간 상황이고, 예전에 보면은 이제 뭐 코리아 서키트 반도체 회사 기판에서 있죠. 이게 얘네, 얘네 실적을 많이 많이 까먹는 게 인터플렉스였는데, 인터플렉스가 자회사죠. 자회사인데 이것도 인터플렉스가 흑자 전환하면서 코리아 서키트도 실적이 많이 올랐던 사례가 있어서 인터플렉스도 주가가 확 올랐던 적이 있었다는 걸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어쨌든 티에스아이가 조금 까먹고 있다긴 한데 큐렉소가 잘 나가도 그걸 커버 치고 나갈 정도로 되니까, 그리고 미국도 진출하려고 지금 설치고 있으니까 일단은 계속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되게 좋은 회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이천십칠 년도에 현대중공업 의료로봇 사업, 사업부를 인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중공업의 기술력이 다 들어가 있어요. 얘네들 현대중공업.
그리고 뭐 사외이사나 이런 사람들 전부 현대중공업에 로봇 하던 임원들이고, 사외이사는 이제 카이스트의 교수분, 이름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기계공학과 교수인데 되게 이분도 기술적으로 되게 잘 나가는 분이고요. 지금 그리고 뭐 연구 인력이 한 칠십 퍼센트, 아니 칠십 퍼센트가 사십칠 퍼센트 정도 연구 인력이랍니다. 서른다섯 명. 전체가 칠십사 명밖에 안 되는데 연구에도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로봇이 이슈가 되고 있고 커지고 있고, 허리 관절, 그리고 재활의학, 그리고 보험 적용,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진출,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좋게 보고 있고요. 뭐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미국 에프디에이 식약, 식약 의약품 안전처 품목 허가 획득했다고 하니까 보면 될 것 같고, 이천이십이 년 유럽 씨도 획득했답니다. C라는 거는 이게 품질에 대한 인증이 아니고요. 인증이 아니고 안전하다, 안전하고 뭐 유, 유해하지 않다. 그래서 유럽에서는, 유럽에서 이 인증을 받으면 적어도 어, 이거는 이 제품은 문제는 없다. 아직 품질은 아직 얘네들 유럽 쪽에는 얘기가 안 된 것 같고요. 뭐 적어도 도입은 가능하다. 그러니까 자동차로 치면은 안전은 확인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여기서 끊고 다음으로 한번 나눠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